뭘로 쓸까? 가장 기본적으로 먼저 봐줘야 될 게 따로따로 형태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봐줘야 돼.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요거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는 거 맞지? 얘 어디로 가? 요것도 무한대로 가는 거 맞지? 그러니까 무슨 꼴이야 요거? 똑같이 무한 빼기 무한꼴. 얘는 상식적으로 얼마로 갈지를 모른단 말이야. 부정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럼 부정형이면 무조건 어떤 특정한 방법으로 이제 형태를 변형을 시켜줘야 되거든. 그게 예를 들어서 아까 무한분의 무한꼴에선 형태 변형을 어떻게 한 거야? 분모 분자에서 차수가 제일 큰 거로 나눈다. 그게 형태 변형 중에 한 가지야. 그 다음에 무한 빼기 무한꼴. 얘 같은 경우에는 형태 변형을 어떻게 하냐? 아까 분모 분자 차수 제일 높은 거로 나눈다만 외워주고 나머지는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 왜냐면 본능적으로 보인단 말이야. 이걸 루트 빼기 뭐로 돼 있어? 그럼 이거 위아래 뭐 해주면 되겠어? 유리화 시켜주면 되겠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x가 있으니까 루트를 벗기기 위해서 요 플러스 x를 위아래에 곱해주자는 거지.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요 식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 제곱이니까 x제곱 플러스 5x 빼기 x제곱 5x만 남겠지. 자, 밑에는 루트 x제곱 더하기 5x 플러스 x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리고 계속 기본적으로 뭐 따로따로를 계속 봐줘야 돼, 형태를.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요거 어디로 가? 분모에 있는 함수 무한대로 가는 거 맞지? 분자에 있는 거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간단 말이야. 이거 무슨 꼴? 무한분의 무한꼴이라는 거지. 그래서 얘는 차수를 한번 봐줘야 되는데 얘는 1차가 제일 높고 얘 1차고 얘 몇 차로 해석하면 된다고? 얘 5x 빼고 1차로 해석하면 된다는 거야. 그럼 밑에도 1차, 위에도 1차니까 최고차항 계수비 위에는 5, 밑에는 요거는 루트 1로 해석하면 1 플러스 1 정답 2분의 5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무한 빼기 무한꼴이지만 마지막에는 어떻게? 무한분의 무한꼴로 형태를 변형해서 풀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 그래서 3번 같은 경우에도 지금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으로 돼 있으니까 뭐 해줘 우선? 치환 무조건 먼저 해주는 거야, 규칙상. 그 다음에 치환하고 루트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기본적으로 우선은 형태 파악을 해줘야 돼. 형태 파악을 한 다음에 치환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유리화를 하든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지.
오케이. 하기 전에 우리 아까 34페이지 건너뛰었으니까 거기 한번 보고 오자. 자, 34페이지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limit x가 1로 갈 때, 자, x-1분의, 자, 요거 한번 구해보래. 그러면 다시 가장 기본은 뭐다? 따로따로 어디로 가는지를 봐줘야 된다 그랬어. 그럼 x가 1로 갈 때 밑에 있는 함수는 0으로 가지? 위에 있는 거 어디로 가? x가 1로 갈 때 1 플러스 5 빼기 6이니까 위에도 0으로 가겠지? 그래서 얘가 무슨 꼴이다? 0분의 0꼴이라는 거지. 그치? 0분의 0꼴이야. 그럼 무슨 형이다? 얘도 부정형이 된다는 거지. 다시 한번 부정형 정해져 있지 않다고. 0분의 0이면 이 0에 의해서 전체가 0으로 갈지, 이 0에 의해서 전체가 무한대로 갈지, 아니면 얘네 사이의 밸런스를 잘 맞춰가지고 3으로 수렴할지 모른다는 거야. 함수에 따라 다르다는 거야. 그래서 부정형은 어떻게 풀어준다? 형태를 잘 변형을 해줘야 돼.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딱 보이지? 위아래 뭐 되겠어 요거? 약분된단 말이야. 인수분해 해가지고. 그럼 얘 x 마이너스 6에 x 플러스, 아니 sorry, 이렇게 되겠네. x 빼기 1. 그래서 얘네 둘이 뭐 해줘도 된다? 약분해줘도 된다는 거야. 왜? x가 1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라는 뜻은 x는 절대 뭐가 아니니까? 1이 아니니까. 얘랑 얘랑 약분. 그래서 limit x가 1로 갈 때 얼마? x 플러스 6인데 이거 다항 함수네. 그냥 집어 넣어주면 되겠지? 7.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봅시다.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자, x분의 루트 1 플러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기본 분모 분자가 따로따로 어디로 가는지를 보자는 거지. 분모에 있는 함수 0으로 가고 여기도 0으로 가는 거 맞지? 루트 1 빼기 1이니까. 그래서 부정형이네. 그럼 형태를 변형을 해줘야겠다. 얘는 딱 봐도 어떻게 해주면 되겠다? 우리 예를 들어 숫자 이런 식으로 있으면 합차 공식 이용해서 이렇게 바꿔주잖아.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그거 이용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위아래에다가 위아래 귀찮으니까 한 번만 쓸게. 1 플러스 x 더하기 1 요거 위아래 곱하면 얘는 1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니까 x 나오고 밑에는 x에 이런 식으로 되겠지. limit x가 0으로 갈 때 사라지고 사라지고 남는 건 요건데 요거 분의 1. 이거는 그 아까 second step으로 풀어주면 되겠지. 분모에 있는 함수 수렴하잖아. 어디로? 0 넣으면은 1 플러스 1이니까 2로 수렴, 수렴이니까 사칙연산 2분의 1 이렇게 뽑아 써주면 된다는 거야. 이해되니? 물론 얘는 다항함수는 아니지만 우리 무리함수 그릴 수 있잖아. 이런 식으로. 그치? 그럼 쭉 이어져 있으니까 0이면 0이란 말이야. 그냥 뭐 갖다 넣으면 되겠다? 0 넣어서 함수값으로 찾아도 된다는 거지. 극한값을.
그래서 나머지도 잘 풀면 되고 유제 1-8번에 1번, 2번 이렇게 두 개 한번 풀어보자.